찬송가 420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420장 찬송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15절에서 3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15절에서 30절 말씀입니다. 예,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하겠습니다. 너는 판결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길이와 너비가 한 뼘씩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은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녹주옥이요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셋째 줄은 호박 백마노 자수정이요
넷째 줄은 녹보석, 호마노, 벽옥으로 다 금테에 물릴지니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쌓은 땋은 사슬을 흉패 위에 붙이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위 곧 흉패 두 끝에 두고 꼬리를 달고,
땋은 두 금사슬로 흉패 두 끝 두 고리에 꿰어 매고
두 땋은 사슬을 다는 두 끝을 에봇 앞 그 두 어깨 바디에 금테에 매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흉패 아래 양쪽 가 안쪽 곧 에봇에 닿은 곳에 달고
또 금고리 둘을 만들어 에봇 앞 두 어깨 바디 아래 매는 자리 가까운 쪽 곧 정교하게 짠 띠 위쪽에 달고,
청색끈으로 흉패 고리와 에봇 고리에 꿰어 흉패로 정교하게 짠 에봇 띠 위에 붙여 떨어지지 않게 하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에.
아론이 여호와 앞에 들어갈 때 그의 가슴에 붙이게 하라. 아론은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흉패를 항상 그의 가슴에 붙일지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오늘 말씀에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제목은 제가 에봇이라 그랬는데 사실 에봇의 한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 중에 흉패입니다. 판결 흉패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도대체 이 에봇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는 그 내용이 어제 본문부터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 에봇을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지시한 대로 만들어져야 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에봇 가운데서도 이 여섯 보석, 여섯 보석을 이렇게 한쪽마다 달아서 가야 된다 하는데, 오늘 사실은 이 에봇의 한 부분, 이 흉패, 판결 흉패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슴에 다는 거죠. 흉패는 이제 가슴에 다는 건데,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이 길이와 너비와 한 뼘씩 두 겹으로 하라, 그렇게 네모 반짝하게 두 겹으로 하라고 얘기를 정확하게 이제 16절에 보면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옷을 살 때 어떻게 우리의 옷에 우리의 몸에 맞는 옷을 사는 것이 그거는 뭐 common sense죠. 그렇게 해야지만 뭐 옷이 편하고 또 보기도 좋고 그렇죠. 사람마다 몸이 다 다릅니다. 예. 아주 날씬한 사람도 있고 또 아주 뚱뚱한 사람도 있고, 예, one fit all, one size fits all가 그렇게 가능한 게 아니에요. 뭐 모자 같은 경우에는 뭐 조금 좀 elastic하게 하면 모자 같은 거는 가능한데, 예, 이 아주 뚱뚱한 사람한테 작은 옷, 뭐 저도 뚱뚱하니까 제가 알지만 아주 작은 옷 입으면 <laughs> 이거는 보통 보기도 흉할 뿐만 아니라 몸에도 불편한 거고, 또 아주 큰 옷을 이제 날씬한 사람이 입으면 그거는 그 자기 옷이 아니라 아빠 옷을 입었던 그 어렸을 때 아빠 옷을 입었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 좀 우습게 보이게 되죠. 예. 근데 오늘 말씀을 보고 또 에봇과 또 이 흉패 보고, 흉패가 이렇게 에봇에서 이제 고리로 이렇게 매어서 한 부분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다 그게 정확하게 measurement까지 줬다는 거죠. 아주 몸이 큰 사람 자체는 이 흉패는 아주 작게 보일 겁니다. 그리고 또 몸이 아주 작은 사람은 이 흉패 자체가 크게 보일 겁니다. 근데 우리의 custom make 해가지고 우리의 사이즈에 맞게 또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어떻게 어떻게 하라. 또 그 보석을 12보석을 달라. 이렇게 하나하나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주고 있습니다. 줍니다. 우리는 우리의 커스텀 디자인 하는 그런 우리에 맞춰서 예배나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과 우리가 모든 것이 다 우리에게 우리에 맞게 하고 싶은 게 우리의 인간의 생각이죠. 옷도 그렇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서 목사라 해가지고 뭐 특별히 뭐 다른 옷을 입고, 물론 가운을 입을 수 있고 좀 유니폼한 것도 될 수 있어요. 근데 가운도 요즘에는 아주 다양하고요. 특별히 목사님들이 쓰는 stole이라는 그 길다란 그게 있죠. 그런 것도 아주 다양하게, 아주 막 다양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냥 취향에 맞게 그거를 또 사요. 취향에 맞게 그걸 또 이용을 합니다. 또 그 안에 메시지가 있으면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은 그런 것들도 있어요.
참 고민이 되는 게 뭐냐면 우리에게 맞게 하다 보면 하나님 맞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맞춰가는 거는 뭘까, 이런 생각도 들 때가 있다는 거죠. 인본주의적인 생각은요, 어디나 다 스며들어가고 있습니다. 모든 면에서 우리 삶 속에서. 심지어 예배 가운데서도 이런 인본주의적인 사람 중심, 우리가 원하는 중심, 어떻게 보면 뭐 설교도 그렇고요, 찬양 우리가 고르는 찬양도 그렇고요, 누구에게 맞고 누구에게 안 맞고, 이런 게 전혀 필요가 없는 그런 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들이죠. 이 에봇은 우리의 취향에 맞게 만들어줄 수가 없어요. 이 보석이 밉다 그래서 다른 보석을 다룰 수도 없는 거고요. 이 실이, 이 색깔이 싫어서 다른 색깔을 고를 수도 없는 거예요. 딱 정해졌어요. 예, 금실, 청색, 이렇게 다 정해졌어요. 그래서 그 실로, 그 보석으로, 또 정확하게 그 measurement로 하나님께서 모든 그 제사장은 다 똑같은 옷을 입게 된 거죠. 맞춰진 게 우리에게 맞춰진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맞춰졌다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겠죠. 우리가 하는 the way we do, 우리가 하는 방법, the way, 우리가 갖고 있는 노하우, 우리가 갖고 있는 경험, 이것이 언제나 앞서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앞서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하나님이 지시하는 대로 우리에게 주신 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오늘 말씀에는 에봇 중간에 그 가슴에 붙이는 흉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이 흉패는 그냥 흉패가 아니라 이 흉패는 12지파가 거기에 다 들어가 있는 12지파를 상징하는 그런 보석들이 있는 거죠. 21절에 한번 보면요. 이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대로 12리라. 보석마다 12지파의 한 이름씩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새기고, 12지파가 거기에 담아 있다는 거죠. 여기에서 여러 가지 의미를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제사장의 중심에, 그 마음의 중심에는 12지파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12지파를 대신하여 대표하여 나가는 겁니다.
제사장들이 어떻게 하냐? 특별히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에 지성소를 들어가는데 이 지성소 들어가는 하나님과의 교통함이 있는 것이죠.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아주시고 또 이 대제사장이 거기에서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성소가 얼마나 무서운 곳이냐면 조금만 잘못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 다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정확하게 해서 들어가는데 방울을 갖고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방울 소리가 더 안 나면 죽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사람들이 지성소에 들어가지 않고 그걸 대제사장을 끌어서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엄격하고 힘든 곳을 하나님의 임재 앞에 가는 거죠. 하나님 거룩하시게 구별됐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근데 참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지성소의 이 휘장이 다 갈라지고 찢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소통하시고 교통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은 주님의 은혜라는 거죠. 주님의 전적으로 주님의 은혜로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 지성소에 들어간 제사장이 들어가는 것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성을 갖고 들어가는 거죠. 모든 사람들을 마음에 품고 간다는 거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용서함을, 죄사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에게 참 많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흉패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죠. 오늘 말씀을 보세요. 여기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뭔가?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신의 그 제사장의 죄가, 그 제사장의 죄도 물론 문제도 있지만 그 제사장의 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의 죄를 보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사함을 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29절에 보니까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히 기념을 삼을 것이라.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바로 이 흉패를 갖고 들어갈 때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아들들, 그러니까 전 이스라엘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두고 들어갈 때 하나님 앞에 이것이 영원한 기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품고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 중심으로서 살아가고 내 뜻대로 내 방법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어떤 방향으로 가라는 그 방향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오늘은 이 말씀이 생명의 삶의 그 해석에 보니까요, 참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아요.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 제사장들이 그런 옷을 입고 앞에 나가서, 제사장 직분도 없죠 사실은, 나가서 이 흉패를 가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신 것 같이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나올 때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데, 우리의 마음은 그 principle, 그 원리는 우리 안에서 벗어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그 원리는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decision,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이제 바로 말씀으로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삶을 그쪽에 제가 말씀하다가 끝까지 못했는데 생명의 삶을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시편 119편이죠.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우림과 둠밈의 흉패가 아니라 우리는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우림과 둠밈은 도대체 뭘까요? 이것은 예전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발견하기 위한 흉패에 붙이는 그러한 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그 뜻을 밝혀주지 않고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도구들이 있었습니다. 우림과 둠밈은 구약 시대 때 쓰였던 도구예요, 사실. 우림이라는 뜻은 빛이라는 뜻이고 둠밈이라는 뜻은 분별하게 하는 그 완전함, 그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빛으로 완전해져서 우리가 분별할 수 있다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도구가 구약 성경 시대에 있었던 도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이게 사용되는지 이것은 잘 모릅니다. 이게 어떻게 사용됐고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모르지만 이 성경 말씀에 기록해서 이게 우리에게 주어진 거기 때문에 이러한 도구가 있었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그 흉패 앞에 달아서 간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지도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엉뚱한 데로 가는 것을 원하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는데, 우리에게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것은 바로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모든 삶의 지침이 되고 모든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판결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요, 참 우리가 착각을 많이 해요. 우리가 뭘 알아서 무슨 계시를 받아서 이렇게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의 계시가 그 진짜 계시를 받았는지 우리의 해석인지 우리가 <laughs> 그것도 잘 알 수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엉뚱한 것도 너무 많아요. 저도 저 나름대로 저도 뭐 꿈도 꾸고 그 때로는 뭐 느낌으로 갈 때도 있고 그러는데요. 많은 케이스는 그게 꼭 맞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렸을 때 참 희한한 꿈들을 많이 꿨죠. 예, 여러분들도 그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꿈이 다 맞는다면 여기서 살아남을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예요. <laughs> 죽는 꿈은 뭐 수천 번, 수만 번도 꾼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잘 살아있어요. 예. 중요한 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어떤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지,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하는 그 마음과 그 중심과 또 하나님의 백성이 다 이러한 말씀의 기준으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는 그러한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백성이 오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정확하게 말씀으로 인해서 인간의 중심으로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으로서 생각하는 거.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판결대로. 제가 아까 비유를 했었지만 우리의 표현의 자유 뭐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패션, 이거는 뭐 해도 돼요. 근데 크리에이티브하게 해도 돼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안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는 우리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 내 기분대로가 아니라 나는 이 말씀 이게 안 받아져. 구약성경 한번 읽어보세요. 얼마나 우리가 받지 못하는 내용들이 많은지, 나랑 안 맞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어렸을 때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전쟁에 가셔서 그 전쟁 가운데서 사람도 어떻게 보면요, 사람 죽이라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냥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해석을 하게 되면 하나님 자신을, 하나님을 우리가 그냥 우리 멋대로 해석하게 되고 우리 멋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면 진짜 맞지 않은 것들도 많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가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간다. 오늘도 모든 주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가는 거죠. 모든 뜻은, 하나님의 뜻은 하나겠죠. 거기에 우리가 초점을 둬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돼서 오늘날도 우리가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중심이 되셔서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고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라 내 영혼아, 감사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